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성도와의 만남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친구들교회 하면 이 빠뜨릴 수 없는 분이시죠. 우리 늘 교회와 함께 이렇게 섬기고 교회를 이렇게 기도로서 이렇게 늘 같이 이렇게 섬겨주신 우리 황의경 집사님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친구들교회 황의경 집사이고요. 어, 먼저 저희 가족은 저희 남편이 남지호 집사, 그리고 남민혁, 남민형, 그리고 저희 가족이랑 같이 사시지는 않지만 저희 교회 나오시는 김혜자 권사님이 계십니다. 어, 저는 다행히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다고 하시는데 감사하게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학교를 못 가다 보니까 가외 하나의 학생들이 많이 늘어서요. 하루하루 과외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야구하기 때문에 야구하는데 픽업을 같이 다니면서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어, 저희 교회가 이천삼 년 삼월 달에 창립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칠월 달부터 다녔어요. 다니게 된 게 그 신문사, 신문사에 신문 집에 오잖아요. 거기 그 찌라시라 그래야 되나? 광고지가 <laughs> 들어와 있었어요. 드럼을 가르쳐 준다는 광고지예요. 근데 그, 그 드럼 가르쳐 주시는 분이 씨티에스에서 드럼 치시는 유명한 분이셨는데 그분이 저희 교회에서 초창기 때 드럼을 가르쳐 주셨거든요.
오.
그래서 그걸 보고 드럼을 배우겠다는 마음으로 왔다가 우리 목사님 예배 드릴 때 찬양하는 모습에 제가 너무 은혜를 받아서, 예, 그래서 드럼을 배우기 전에 어떤 교회인지 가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배 드리러 왔다가 그래서 그때부터 친구들 교회로 가야 되겠다 결심을 하고 다니던 교회를 정리를 <laughs> 정리라, 정리라, 정리라 그러면 좀 그런데 <laughs> 네.
정리했군요.
그러고 이제 제가 친구들 교회 칠월에서 팔월 달 칠월 중순에 이제 갔다가 두 주 뒤에 팔월 초부터 다니게 됐습니다.
친구들 교회 역사가 이렇게 쭉 하신 거군요.
네.
예. 집사님 덕분에 우리 친구들 교회가 이렇게 또 이렇게 이쁘고 또 찬양도 열심히 하고 좋은 교회를 또 성장하는데 한몫하신 것 같아요.
아니.
집사님은 어, 이렇게 어, 신앙생활을 이제 언제부터 시작하셨죠?
어, 저도 저희 엄마 아빠가 다 어, 어렸을 때부터 크리스찬이셔서 모태신앙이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엄마 아빠 쫓아 교회를 다니게 된 것 같아요.
음, 모태 신앙이었어도 뭐 특별히 하나님을 만나게 된 계기가 있다면,
네. 네. 따로 막 큰 사건이 있어서 회심을 한 건 아니고요. 엄마 아빠 쫓아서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또 엄마 아빠가 봉사를 많이 하셔서 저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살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교회에 있다가 했는데 제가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고난주간 기념, 고난 그 기념 철야 예배 때 저희 초등부 선생님들이 그 뮤지컬을 하셨어요. 예수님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장면을 뮤지컬을 하셨는데, 예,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그때 제가 이제 그거를 저희 교회에서 보다가 엄청 하나님 저 때문에 <laughs> 돌아가셨다 이러면서 엄청 울면서 회개를 했었거든요.
어, 초등부 때 선생님이 펑펑 울면서, 아이고, 아, 아,
그때인 것 같아요. 예, 그때 그 전까지는 뭐 그냥 생각 다니다가, 예, 그 뮤지컬을 보고, 아, 예, 그래서 저희가, 제가, 아, 나도 선생님 되면 저런 뮤지컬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랬어요.
아, 음,
저, 제 상황을 봤을 때, 물론 저희 엄마 아빠도 기도를 열심히 해주시지만, 저희 이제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들이 한 명 한 명 교, 이제 기도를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올바르게 이제 그때 같이 지냈던 친구들을 보면, 뭐, 일탈했던 애들도 있지만, 예, 그래도 지금까지는 같이 연락해보면 잘 자라고 잘 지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교사 선생님들의 기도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 그래서 저도 그런 사랑을 받았으니까 주고 싶은데 저는 아직 한없이 모자라요.
아니요, 지금도 뭐 교사로 열심히 봉사해 주시고 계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네, 집사님의 찬양 보고 자란 우리 초등부, 중고등부 이 세대들이 많이 있어요.
<laughs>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집사님도 이렇게, 이렇게 신앙생활 이렇게 쭉 이렇게 해오셨지만 그래도 이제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도 있으셨을 텐데 특별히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을 좀 어떻게 좀 극복하셨는지 부분들이 있으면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예. 어, 진짜 감사하게 하나님이 저를 딴 데로 못 보게 딱 막아주셨던 것 같아요. 제 성향을 너무 잘 알아서. 안 그랬으면 아마 저희가 엄청 놀거나 <laughs> 예, 딱 나쁜 길로 빠질 거 알고 그랬는지 딱 이렇게 교회, 집, 학교 이렇게 묶어 놓으셨어요. 그래가지고 뭐 학생, 학창 시절에는 힘들 땐 집하고 학교 사이에 교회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 애들, 친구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던지 학업에 스트레스 받으면 교회 가가지고 피아노 치면서 찬양 부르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laughs> 혼자 막 그러면서 그걸 이겨냈었고요. 그래서 민혁이랑 민영이도 이제 학창 시절 되면 힘든 일이 있잖아요. 분명히 지금도 있겠지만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가서 풀어라. 예, 그래서 제가 엄마가 반주를 이제 피아노를 많이 배우진 않고 잘하진 못하지만 되게 좋았던 게 혼자 피아노를 치면서 막 하나님한테 막 찬양을 부르다 보면 내 안에 있는 걸 막 나도 모르게 막 다 얘기하게 되고 이렇게 쏟아내게 되면 그게 진짜 하나님이 다 알아주시고 이게 풀리더라. 그래서 너네도 힘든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가서 풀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자식 때문에 좀 한번 무너진 적이 있었죠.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제가 겁이 없다. 하나님이 내 백이신데 뭐가 겁이 있냐. 이렇게 그런 주의로 살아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쟨 진짜 겁이 없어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민혁이가 쓰러지고 나서 그때 아, 하나님 앞에 아, 내가 교만했구나. <laughs> 네, 그랬었죠. 그래서 예, 자식이래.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때 이제 응급실 갔을 때 차 안에서 계속 기도했죠. <laughs> 그런데 또 하나님 금방 또, 또 그때만 그렇고 또 주위에서 저희 교회 이제 권사님들, 집사님들 다들 너무 위로의 문자도 주시고 우리 목사님도 그렇고 기도를 많이 해주셔서 또 민혁이가 또 지금 잘 지내고 있어서 또 그렇게 또 잘 넘겼어요. 그래서 예. 어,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위로가 아니라 <laughs> 그냥 예, 교회에서 저는 이제 어, 하나님은 그것도 은혜이신 은혜인데 예, 만약에 제가 반주를 안 했다면 교회 나와서 매주 이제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섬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참 감사하다 우리 가 하는데 온라인을 들으, 드릴 때 되게 아무리 내 마음을 온전히 집중을 한다 그래도 그게 점점 강팍해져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예배 때 보면 빈자리가 조금씩 있거든요. <laughs> 네, 아직 저희 그 인원이 나라에서 말한 인원이 채워지지 않아서, 예, 진짜 내가 강팍하시고 힘들 때, 내 제 마음이 힘들 때, 어, 오프라인으로 예배 나와서 한번 이제 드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예, 철야 때도 그렇고 일, 이 부 보면 빈자리를 볼 때마다, 아, 물론 상황 때문에 그렇지만 좀 마음이 좀, 음, 예, 다 같이 예배를 드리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저도 막 크거든요. 그래서 시-, 여건이 되신다면 저희 교회도 미리 예약을 받으면 안 될까요? <laughs> 그래서 같이, 예, 오프라인으로도 가끔씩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